아, 초콜릿은 너무 맛있어. 타니아한테 충치가 생겼대. 제발 부탁이니까 애들한테 소문내지 마. 얘들아, 너희 그 소식 들었어? 어? 무슨 소식?
이 몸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또 새로운 뉴스가 생긴 거야? 뭔데 그래?
심각한 거야. 타니아한테 충치가 생겼대. 그것도 세 개나. 뭐라고? 충치가 세 개나?
걘 어쩌다 그랬대니?
그러게 말이야. 자세한 건 타니아한테 가서 직접 들어봐야 할 것 같아. 지금 타니아 집에 가려고 하던 길인데 너희도 같이 갈래? 좋아.
뭐, 난 지금 막 브이로그 찍으려던 참이긴 한데 타니아는 집에 가서 마저 찍지 뭐. 나도 좋아.
알았어. 그럼 타니아네 집으로 출발하자.
그래.
그래.
타니아!
타니아. 어? 무슨 소리지? 타니아, 우리 왔어.
너 충치 생겼다며. 괜찮아?
흠, 아프진 않아? 아, 어, 대체 어떻게 한 거야? 방금 막 병원 갔다 오는 길인데.
엘반의 엄마가 치과 다녀오는 길에 너희 엄마를 만나셨대.
그래? 내가 약 타러 갔을 때 만나셨나? 아무튼 그래서 소식을 알게 된 거야. 너 괜찮니? 당연히 괜찮지. 정말이야? 내 말 좀 끝까지 들어줄래? 괜찮지가 않다고. 음.
충치가 하나도 아니고 세 개인데 당연히 아프지. 대체 뭐 때문에 충치가 생겼대?
아, 이건 내 자존심 문제라 쉽게 이야기하기가 좀 그런데? 에이, 뭐야. 우리 사이에. 그래, 이야기해봐. 어, 뭐 때문이었냐면... 냠냠. 아, 초콜릿은 너무 맛있어. 음, 냠냠. 아, 냠냠. 아, 음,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단 말이야.
초콜릿을 그렇게 많이 먹었어? 타니아, 네가?
애들이 알면 기절하겠네. 카리스마 대왕 타니아님께서 초콜릿 때문에 이가 썩었다니.
머피, 그렇게 놀리듯이 이야기하지 마. 타니아는 얼마나 속상하겠어. 제발 부탁이니까 애들한테 소문내지 마. 알았지? <laughs> 알았어. 걱정 마.
알았어.
알았어. 걱정 마.
걱정 마.
참, 얘들아. 내가 오늘 치과에서 깨끗하게 양치질하는 법을 배워왔는데 너희도 한번 볼래?
난 좋지. 그런 거 브이로그에 올리면 사람들이 엄청 관심 있어 하거든.
나도 좋아. 나도. 이걸 배워서 앞으로 너희는 충치가 생기지 않게 조심하도록 해. 알았어.
알았어.
아, 입을 벌리면 치아가 보이잖아? 그때 위아래로 쓱싹 쓱싹 깨끗하게 닦고 안쪽 어금니까지 깊숙이 칫솔을 넣어서 여기도 깨끗하게 닦으면 돼. 생각보다 쉽지? 음, 정말 생각보다 간단한데? 그런데도 진짜 양치질을 할 땐 헷갈리거든. 그리고 사실 귀찮아서 제대로 하지 않을 때가 더 많고.
위아래로 쓱싹쓱싹, 충치가 쉬운 깊은 곳 어금니까지 깨끗하게 쓱싹쓱싹. 맞지?
그래, 맞아.
좋았어. 오늘 브이로그는 내 양치질하는 모습이다.
아, 머핀 정말 관심 받길 좋아한다니까.
엘바, 다 들리거든? 그치만 뭐 틀린 말은 아니니까. <laughs>
그런데 바니는 어디 갔지?
내가 한번 맞춰볼게. 걔 분명 어딘가에서 자고 있을걸?
설마 이렇게 갑자기? 나도 머피 말에 한 표 던질게. 깜짝이야! 우리 발밑에서 자고 있었던 거야?
얜 어디든 머리만 대면 자는 애잖아.
아, 어떻게 이렇게 시끄러운 데서 잘 수가 있지?
그게 바로 절대 풀리지 않는 바니의 수수께끼지.
<laughs> 진짜 웃긴데? <laughs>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저녁 먹을 시간이야, 얘들아.
정말이네?
어, 부모님이 기다리시겠다. 이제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그래, 정해진 대로 하루를 보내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고.
알았거든.
바니, 바니, 이제 좀 일어나 봐. 음...
응. 어, 어, 나 또 잠든 거야? 얘 봐라. 자기 잠든 것도 모르는 거야, 지금?
바니 너 어떡할래? 너 입 벌리고 자는 거 내가 카메라로 다 찍었거든? <laughs>
어, 안 돼. <laughs> 우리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응. 응. 알았어. 어, 잘 잤다.
타니아, 우리 이제 갈 테니까 너도 저녁 맛있게 챙겨 먹어.
알았어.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찾아와줘서 고마워. 빨리 나, 타니아. 치과 열심히 다니고. 알았어. 너희들 오늘 집에 가서 저녁 먹고 내가 알려준 대로 양치질 하는 거 잊지 마.
알았거든요.
내가 확인해 볼 거야. 그럼 조심히 잘 가. 잘 있어.
잘 있어.
안녕, 타니아.
안녕, 타니아.